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함께 하시고 우리의 예배를 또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친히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는데요, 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은혜 받읍시다 이렇게 서로 고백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은혜 받읍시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다, 살아가다 보면 누구든지 인생의 어려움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어, 때로는 내가 잘못해서 어려움을 만나기도 하고, 어, 때로는 내가 원하지 않는데 전혀 예상하지 못한 그런 어려움들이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하지만 누구든지 인생에서 어려움을 당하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이 절대로 겪고 싶지 않은 일을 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백세에 얻은 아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라고 하십니까? 모리아 산에서 그 아들을 번제로 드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반응할 수 있는 선택은 딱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었냐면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든지 상관없이 나는 내 마음대로 제 마음대로 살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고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될 수 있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 앞에 어떤 말씀이라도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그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 반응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 이런 반응 가운데 아브라함이 선택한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바로 하나님 앞에 믿음의 반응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지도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절망하지도 아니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그 어려움을 극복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미래를 열어주셨습니다. 그가 결정적으로 아들을 포기하려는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그를 바라보셨고 아들을 대신해서 드릴 수 있는 이 제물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아브라함은 그런 준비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난 다음에 그 장소 이름을 무엇이라고 이름합니까? 바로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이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여러분, 여호와 이레라고 했는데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가 여호와라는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여호와라는 이름의 뜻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하나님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하나님, 그렇습니다. 그럼 이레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 이레는 본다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본다, 그리고 준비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합치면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보시고 다 준비하시는 스스로 계신 하나님, 이렇게 우리가 정의할 수가 있겠습니다. 모든 것을 보시고 또 그 가운데서 준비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이런 하나님을 우리가 만날 수 있다면 우리 인생 가운데 얼마나 듬직하겠습니까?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만난다 할지라도 이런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만난다면 여러분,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얼마나 듬직하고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그 사람이 누가 되어야 되겠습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이 그런 하나님 앞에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주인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믿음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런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요, 과정이 필요합니다. 어떤 과정이 필요하겠습니까? 아, 바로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바로 여호와의 시험을 통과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아멘. 여기서 이 시험이 나오는데요. 발음을 시험 이래 하면, 이래 하면 안 되고 시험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테스트입니다. 테스트. 그래서 시험 친다 이렇게 말씀하지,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시험이라고 이렇게 말을 해야 됩니다. 그 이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이렇게 부르셨습니다. 아브라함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먼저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언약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과 아브라함 어떤 관계가 됐냐면 언약의 관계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언약의 관계가 되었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하나님께서 믿음을 선물로 주셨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 후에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겠습니까? 믿음을 주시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그 믿음으로 그 믿음을 어떻게 가꾸어 가고 있는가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요구하시고 보십니다. 믿음을 얼마나 가꾸고 있는지, 그냥 팽개쳐 버리고 있는지, 믿음 없는 사람처럼 살아가고 있는지 확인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그 믿음을 확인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테스트, 시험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시험 과제는 무엇입니까? 바로 그의 아들 하나밖에 없는 독자 이삭을 번제로 하나님께 드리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사실 선하신 하나님께서 절대로 요구하지 않으실 것 같은 그런 요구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이런 요구를 아브라함이 지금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아브라함은 지금 자기의 머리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그러한 시험, 그러한 어려움 가운데 놓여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럴 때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럴 때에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믿음의 반응을 해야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누구든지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을 살펴보면 우리가 원하지 않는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 믿음에 대해서 시험을 받게 됩니다. 그 시험 앞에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 시험을 통과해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의 또 다른 길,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길들을 열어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이해할 수 없는 이 시험 앞에 어떤 준비를 했을까요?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바로 믿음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말씀 이십이 장 팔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장 팔 절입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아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그냥 고백이 아니죠. 이것은 바로 믿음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른 믿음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자기 생각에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자기 경험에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 믿음의 기준은 어디서 나왔냐면 바로 하나님을 믿는 그 언약의 말씀을 믿는 그 믿음 가운데서 나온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사람을 제사로 받으시는 분이 아니다 라는 것을 알았고요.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이삭을 약속의 자녀로 주셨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믿었습니다. 여러분, 약속의 자녀로 주셨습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아브라함의 자녀들이 좀 많지 않습니까? 몇 명쯤 됩니까? 아브라함의 자녀가 몇 명쯤 됩니까? 사실 저는 이 아브라함의 아들이 몇 명인가 예전에 제가 질문을 받았었는데 제가 몇 명이라고 했냐면 두 명이라고 했습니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laughs> 예, 틀렸죠. 아브라함의 아들은 예, 더 많이 있습니다. 후처 그두라의 아들들이 몇 명이나 되냐면 여섯 명이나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총 여덟 명이죠. 그래서 이 여덟 명의 아들이 있는데 그 중에 약속의 자녀는 누구입니까? 오직 한 명, 이삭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직 한 명 이삭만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약속의 아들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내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아멘. 이 말씀에 보면 어떻습니까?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내 씨다 이렇게 말씀하실 것, 이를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삭이 낳는 자녀가 있다면 이삭이 죽어야 됩니까? 살아야 됩니까? 예, 살아야죠. 아직까지 자녀가 태어나진 않았지만 이삭이 살아야지 자녀를 낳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죽으면 어떻게 됩니까? 죽더라도 다시 살아날 것을 아브라함이 믿었던 것입니다. 그 사실에 대해서 히브리서 말씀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입니다. 시작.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이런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삭을 약속의 자녀로 주셨다라는 것을 믿고 하나님께서는 그 자녀를 통해서 만약에 죽으면 그를 다시 살리실 것이라는 것을 아브라함은 생각하고 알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아브라함은 어떤 시험 앞에, 이런 시험 앞에 정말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요구를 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믿음의 반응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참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려움을 만날 때에 믿음의 반응을 하지 못하고 오히려 절망하고 때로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그 가운데서 자포자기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 앞에 내 생각대로 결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마음대로 그리고 나의 경험대로 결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냥 내 생각대로 지어낸 그런 하나님을 만들어 놓고 하나님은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은 이렇게 원하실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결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을 분명하게 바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의 기초를 두고 우리는 생각하고 결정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 앞에 우리는 믿음의 반응을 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어, 그런 이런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반응을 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두 번째, 아브라함이 이 시험을 통과하기 위해서 준비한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십이 장 십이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이 절입니다. 시작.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이제 알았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은 기간이 얼마나 깁니까? 그 많은 기간 동안에 있었는데 그동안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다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이제야 알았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 이렇게 말할 때에, 우리가 이 믿음을 말할 때에 이 믿음은 반드시 행함과 연결되어야 됩니다. 만약에 우리가 마음으로만 믿고 우리의 생각으로만 믿고 우리의 행함으로 이 믿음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우리의 믿음은 가짜입니다. 거짓입니다. 거짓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은 반드시 행함을 동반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 믿음에, 그 믿음을 우리가 바라볼 때에, <clears throat> 이 믿음과 행함을 우리가 바라볼 때에 이 믿음은 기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기초 위에 우리가 집을 짓는 것이 바로 행함인데요. 이 기초를 튼튼히 하고 그 기초 위에 집을 지을 때 여러분, 아브라함은 어떤 믿음을, 어떤 믿음의 집을 지었냐면 바로 여호와 경외함의 집을 지었습니다. 여러분, 이 여호와 경외함은 어떤 의미입니까? 여호와 경외한다, 여호와를 경외한다라는 것은 이 존경하는 마음으로 두려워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지 않습니까? 존경하면서 두려워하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을 존경하면 어떻습니까? 그 존경하는 사람의 말이 조금 틀린다 하더라도 어떻습니까? 그 말에 대해서 다른 사람은 신뢰하지, 신뢰하지 않을지 몰라도 나는 존경한다, 나는 존중한다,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 하나님 앞에 내가 절대적인 존중함, 절대적인 존경을 가지고 있다면 그분이 무엇을 말씀하신지 나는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나는 그 하나님 말씀을 절대 순종한다, 이런 마음이 들지 않습니까? 두 번째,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면, 그 하나님이 정말 두려우신 분인 줄 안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셔도 그 말씀 앞에 내가 벌벌벌벌 떨면서 예, 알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런 믿음, 이런 여호와 경외함은 여러분 우리의 생각으로만 나오지 않습니다. 우리의 지식으로만 결코 나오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으로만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이러한 여호와 경외함은 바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전인격, 우리의 체험을 통해서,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반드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과 그 언약에 대한 실제적인 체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아왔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계속 들었는데 엘로 시작하는 하나님의 이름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하나님이 있습니까? 창세기 일 장 창조의 하나님을 말할 때에 엘로힘, 엘로힘 하나님이었죠. 전능하신 창조의 하나님을 말할 때에 엘로힘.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어떤 이름이 있습니까? 엘 엘 샤다이, 엘 샤다이. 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약속하시고 그의 이름을 열국의 아버지로 바꾸어 주셨을 때에 전능하신 하나님, 바로 엘 샤다이 하나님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떤 이름이 있습니까? 예, 십사 장에 가면 예, 어떤 하나님을 만납니까? 십사 장에 가면 예, 엘 엘리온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그 모든 전쟁 가운데 그돌라오멜과의 연합군과의 전쟁 가운데에서 승리하게 하신 그 하나님이 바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엘 엘리온의 하나님입니다. 그 다음에 두 가지 이름이 되어 있는데 창세기에 나온 마지막 이름이 있습니다. 그 이름이 뭐냐면 바로 엘 올람, 바로 영원하신 하나님입니다. 영원한 시간 속에서 섭리하시는 그 하나님, 바로 엘 올람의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들이 어디 나오냐면 이십이 장 앞에까지 나옵니다. 그러니 오늘 말씀 이십이 장까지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은 지금 하나님의 이름을 계속해서 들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을 알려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자기 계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대해서 신지식을 계속해서 쌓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냥 머리로만 쌓아갔던 것이 아니라 바로 자기의 모든 인격과 체험을 통하여서 그런 하나님에 대한 지식들을 쌓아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하나 쌓여갈 때에 그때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이 그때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머리로, 그냥 지식으로, 생각으로, 그냥 우리의 마음으로만 믿는 그런 하나님을 우리는 믿는 것이 아니고 그런 믿음이 되어서는 결코 되지 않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어떤 요구를 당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절대적으로 순종할 수 있는 그 순종이 나올 수 있는 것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철저히 경외할 때입니다. 간절히 바라는 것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렇게 여호와 하나님을 분명히 알고 날마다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 지식들의 그 신지식이 쌓여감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자라가고 결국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런 단계까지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런 과정을 거칠 때에, 이런 시험을 통과할 때에 하나님께서 만나게 해주시고 보여주신 하나님이 어떤 분입니까? 바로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이레의 하나님에 대해서 제일 먼저 말씀드린 것처럼 여호와 이레라는 거 말할 때에 이, 이 이레는 본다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까지 아브라함을 계속해서 보고 계셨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어떤 선택을 하는지, 어떤 믿음의 반응을 하는지 다 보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도 역시 지켜보십니다. 우리의 삶에 대해서 먼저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보여주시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주시고 난 다음에는 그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을 얼마나 가꾸고 있는지, 얼마나 그 믿음이 자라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단계까지 나아가고 있는지를 계속해서 보고 계신 것입니다. 마치 시험 감독처럼, 시험 감독처럼 그 시험 가운데에 컨닝을 하는지 안 하는지, 그리고 그 시험을 잘 치르고 있는지 아닌지를 다 보는 시험 감독처럼 하나님께서는 하나부터 열까지 다 지켜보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험을 다 통과하고 났을 때에 결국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 아들을 대신할 숫양을 준비해 놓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이십이 장 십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멘. 그렇죠. 하나님께서 그제서야 그 시험을 통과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숫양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 대해서 십사 절 말씀은 그 장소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십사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잘 보십시오. 그냥 준비되는 것이 아닙니다. 어디에서 준비됩니까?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됩니다. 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그냥 모든 사람들이 그냥 아무렇게나 신앙생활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 되셔가지고 우리에게 축복을 내려주시는 그런 분이 결코 아니십니다. 여호와의 산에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그 산에까지 힘겹게 믿음의 싸움을 싸우면서 갈등을 하면서 그 가운데서 시험을 통과하고 그 가운데서 갈등하면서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그렇게 고민하면서 하나님을 알아가면서 그렇게 전진하고 전진하고 전진했을 때, 그때 정상에 이르렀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는 바로 어려움을 축복의 통로로 바꾸어주시는 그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모든 것을 준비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그냥 문지르면 이렇게 뿅 나타나서 우리에게 소원을 들어주시는 그런 알라딘의 램프와 같은, 램프 요정과 같은 그런 하나님이 결코 아니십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난 이후에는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꾸어 나가고 그 가운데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 신앙까지 나아갔을 때에 우리의 모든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여서 이 세상 가운데 정말 믿음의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믿음의 은혜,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간절히 소망하는 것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믿음을 잘 준비하고 그 믿음이 정말 성장하여서 성숙하여서 하나님 앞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믿음으로 나타나서 정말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인생 가운데에 정말 새롭게 펼쳐지는, 새롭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런 축복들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